이번 매물은 인천 부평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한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부평시장역이고요. 칠 호선 환승이 가능한 부평구청역도 도보 이용 가능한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근에는 래미안 아파트 단지가 조성되어 있고요. 종합병원인 세림병원이 도보로 이용 가능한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에는 공원도 잘 조성되어 있어 쾌적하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초, 중, 고등학교까지 위치해 있어 생활 인프라가 뛰어난 지역입니다. 그럼 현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외관 모습 보고 계십니다. 이천십오 년식 건물로 공동주택 스물두 세대, 주거용 오피스텔 구십 개 호실이 혼재되어 있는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오늘 매물은 총 십사 층 중 오 층에 위치해 있으며 매매가는 이억 팔천만 원으로 나왔습니다. 전용면적 팔십삼 제곱미터로 방 네 개, 욕실 두 개의 구조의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건물은 왕복 이 차선 도로와 육 미터 통과 도로와 접해 있는 모습이고요. 일 층에는 편의점이 위치해 있어 편하게 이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주차는 자주식으로 서른네 대, 기계식으로 예순여섯 대까지 총 백 대까지 가능합니다. 그럼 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내부로 예, 들어왔습니다. 내부 모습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실입니다. 네, 전실 넓게 빠져있는 현관 모습이고요. 신발장은 양문형 신발장과 네, 하나까지 포함해서 넓게 지금 수납하실 수 있게 신발장 짜여져 있는 모습이고요. 내부로 들어왔을 때의 모습입니다. 왼편으로는 부엌이 위치해 있고요. 오른편에는 작은 방과 욕실, 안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바닥은 지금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거실과 부엌 모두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방에는 네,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벽지는 실크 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실크 벽지로 되어 있어서 네, 고급 벽지 사용되었고요. 네, 이렇게 첫 번째 작은 방 모습입니다. 어, 복도로 뚫려 있는 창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엘이디 조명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어져 있는 화장실 모습입니다. 화장실에는 환풍기가 정상적으로 작동 중이고요. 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었고 해바라기 샤워 부스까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안방 모습입니다. 널찍한 구조의 안방이고요. 창이 넓은 게 특징입니다. 창 방향으로 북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도로와 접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안방의 모습. 이쪽은 부부 욕실 되시겠죠? 부부 욕실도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환풍기 설치되어 있는 모습 있고요. 그리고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안방까지 보셨고요. 이어서 거실과 부엌의 모습입니다. 부엌으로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동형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고정형으로 무겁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에는 네, 인덕션, 전기 인덕션이 지금 시공되어져 있고요. 네, 상부장은 지금 유광이네요. 반짝반짝거리는 유광 상부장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하부장 모습이고요. 대형 싱크볼 설치되어 있고요. 삼 구 쿡탑, 그리고 주방 후드까지, 단독 주방 후드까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냉장고 자리는 이쪽으로 나오시겠네요. 한 대 정도 쓰실 수 있는 냉장고 자리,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거실의 모습이고요. 폴리싱 타일에 네, 바닥 마감재 사용되었습니다. 거실 기준으로도 창이 북향입니다. 외부 모습 보실 수 있는 북향이고요. 도로변과 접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지금 벽걸이 티비를 설치해서 사용하셨던 것 같아요. 이쪽으로 벽걸이 티비, 반대편으로 지금 소파 자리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작은 방 두 군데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적당한 크기입니다. 그렇게 작지 않은 크기고요. 역시 창은 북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복도를 지나 마지막 작은 방이고요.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창 기준 역시 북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빨래 건조대, 그리고 보일러는 이천십오 년식 보일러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역시 세탁기 위치는 이쪽으로 두시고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전체적인 내부 모습 살펴봤고요. 최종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매매가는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용면적 팔십삼 제곱미터로 방 네 개, 욕실 두 개 구조의 주거용 오피스텔이고요. 이천십오 년식 건물로 총 십사 층 중 오 층에 위치했으며 컨디션은 매우 좋은 상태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